안녕하세요, 고두림입니다. <laughs> 제가 처음으로 리뷰 영상을 이렇게 찍으려고 영상을 틀었어요. 뭐부터 리뷰를 해야 될까 고민을 하다가 처음으로 이제 리뷰를 하려고 준비한 게 특별한 건 아닌데 헤어 제품에 관해서 리뷰를 하려고 이렇게 리뷰 영상을 만들었습니다. 저한테 이제 많은 점들을 물어보시긴 하시는데 헤어 제품을 뭘 쓰는지 좀 많이 물어보시더라고요. 그래서 헤어 제품에 대해서 제가 항상 방송 중에 말을 하다 보니까는 제대로 이렇게 말씀을 못 드리고 저도 좀 이렇게 잘 몰라가지고 말씀을 못 드리는 것 같아서 제가 이렇게 리뷰 영상의 첫 영상을 헤어 제품으로 준비를 했습니다. 제가 쓰는 제품으로 알려드리는 게 맞는 것 같고 특별하게 뭘 막 하진 않는데 그냥 이제 제가 개인적인 견해로 제가 써봤을 때 좋았던 것들, 그리고 또 제가 지금 사용하고 있는 제품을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저는 일단은 제 이 머리가 굉장히 제가 지성이에요. 제가 뭐라고 말해야 되는지 모르겠는데 되게 얼굴 피부도 속건성인데 되게 유분이 많이 올라오는 지성 피부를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저는 항상 이제 꾸민 게 매트한 피부 타입을 좋아하고 매트한 걸 되게 부러워하는데, 저는 이렇게 유분이 좀 잘 올라오고 좀 지성 피부를 가지고 있는 타입인데요. 그래서 머리도 지성 피부예요. 지성이에요, 두피가. 그래서 기름이 좀 잘 질 때도 있고 또 금방 머리가 숨이 죽어요. 머리가 제가 두꺼운 머릿결이 아니어가지고 머리도 금방 좀 숨이 죽고 해서 저는 엘라스틴이나 이런 좀 머리를 윤기나게 해주는 제품은 잘 못 써요. 머리를 되게 부드럽고 윤기나게 하는 제품들이 있잖아요. 이렇게 제품 파는 샴푸들이 있는데 저는 그런 제품은 못 씁니다. 왜냐면 <laughs> 제가 엘라스틴을 저도 써본 적이 있는데 엘라스틴을 쓰면은 머리가 금방 기름지고 머리가 금방 숨이 죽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저는 샴푸를 사용할 때 유분을 좀 많이 나오지 않게 하는 제품을 사용하려고 해요. 그래서 그 중에서 제가 이제 샴푸를 꼭 한 샴푸만 계속 써요 그런 건 아니지만, 원래는 이제 샴푸를 계속 저도 찾아다니다가 백화점에서 파는 그런 식물성 샴푸도 써봤고 또 그것도 잘 맞았었는데, 지금 제가 한 3, 4개월? 한 5개월 동안 좀 굉장히 좀 오래 쓰고 있는 샴푸가 이 리인이라는 샴푸예요.
이게 리엔이 가격이 다 다르더라고요. 근데 저는 이거를 이마트에서 하나에 원래 14,000원인데 50% 세일해가지고 7,000원 정도에 샀는데 이게 제가 인터넷에 쳐보니까 최저가가 6,000 얼마더라고요. 근데 이제 저는 7,000원에 50%인가 세일해가지고 샀어요. 원래 14,000원 정도 하는 것 같은데 리엔 자윤 모근 강화 중건성 샴푸를 쓰고 있고요. 그리고 또 이 같은 라인에 리엔 자윤 강화 컨디셔너를 사용하고 있어요. 일단 이 샴푸는 두피를 맑고 또 건강하게 해주는 동양차 에센스의 영향이 펌이나 염색으로 손상된 모발을 모근부터 튼튼하게 다져주어 스스로 빛나고 윤기나는 머릿결로 되돌려줍니다. 이렇게 써져 있고요. 이 모근 강화와 집중 영화, 촉촉한 수분 공급을 주는 샴푸예요. 그리고 동백잎과 자작나무 수액이 들어가 있어서 이 동백잎은 이렇게 식물보호막으로 모발을 광채를 해주고 자작나무 수액은 촉촉한 모발을 위한 보습을 준대요. 그래서 제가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유분이 많이 올라오는데 되게 건성이에요. 그래서 너무 이렇게 매트하게만 만들면은 각질이 일어나게 되잖아요, 사람이. 근데 머리도 똑같이 두피도 똑같이 이제 두피로 각질이 일어나거나 각질이 이제 비듬처럼 보이게 되거나 이런 경우가 생기기 때문에 저는 머리를 좀 자주 감는 편이어서 이 리엔을 썼을 때 머리를 자주 감아도 머리가 기름지지 않고 또 되게 좀 뭐라고 해야 되지? 윤기가 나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이 리엔을 지금 쓰고 있고요. 이 리엔의 냄새가 한방 샴푸인데 한방 샴푸만의 특유의 그 한방 냄새가 약간 부담스러운 경우가 많이 있는데 이 리엔은 한방 냄새가 나기는 하는데 한방 냄새가 그렇게 심하지 않고 굉장히 은은해요. 이제 어떻게 맡아보면 약간 꽃향 같기도 하고 되게 <laughs> 맞춰주지? <laughs> 되게 꽃향 같고 되게 은은한 냄새를 풍기고 있는데 그렇게 막 엄청 여성스럽거나 엄청 막 되게 냄새가 엄청 좋다 막 이거는 아닌데 좋은 냄새긴 하지만은 한방 냄새가 심하지 않고 되게 은은한 좀 차잎 같은 냄새가 나요. 차잎을 달인 냄새라고 해야 되나? 저는 냄새가 그렇게 느껴지더라고요. 이게 이런 분께 추천한다고 해요. 모발 엉킴이 심하신 분, 윤기 없이 푸석푸석한 모발을 가지신 분, 머리 끝이 갈라지시는 분, 잦은 펌이나 염색으로 손상되고 끊어진 모발을 가지신 분한테 추천해주는 제품인데 저는 솔직히 머리를 미용실에서 자주 하질 않아요. 뭐 염색을 한다거나 뭐 펌을 한다거나 이렇게 머리를 잘 손대지 않아서 사실 머리가 이렇게 상하지가 않았어요. 많이. 사실 저는 염색을 많이 안 하기 때문에, 아예 안 하기 때문에 머리가 잘 안 상하긴 하지만은 잘 샴푸 안 맞는 거 쓰면은 머리가 저도 상하게 보이거나 그러거든요. 그래서 저는 이 리엔 샴푸를 쓰고 있어요. 되게 푸석푸석하지 않고 윤기나게 해주면서도 이 두피 자체를 기름지지 않게 해줘서 저한테 굉장히 좋고, 저는 또 땀을 또 많이 흘리는 운동을 많이 하거든요. 뭐 발레를 한다거나 아니면 방송을 할 때 이렇게 춤을 추거나 뭐 이런 것들이 있기 때문에 머리가 금방 이제 땀을 흘리면 기름지잖아요. 근데 이 리엔을 쓰면은 땀을 흘려도 기름지는 게 조금 덜하고 기름은 안 지되 윤기 있는 모발을 만들어 주더라고요. 그리고 같은 제품에 이 리엔 자윤 윤기 강화 컨디셔너를 쓰고 있는데요. 이 컨디셔너는 메마른 모발의 진정한 광채 머릿결을 위한 윤기 솔루션에 또 영양 불균형의 손상 모발 밸런스를 케어해주고 또 수분 가득 생기를 불어넣는 블렌딩 차의 효능을 가지고 있다고 해요. 이것도 이 리엔 샴푸하고 같이 뭐 모발 엉킴이 심하신 분이나 윤기 없는 모발에 또 생기 없는 모발을 가지신 분, 또 머리끝이 갈라지시는 분, 잦은 펌이나 염색으로 손상되고 끊어진 모발을 가지신 분한테 되게 좋은 그런 같은 라인의 샴푸 린스예요. 근데 저는 솔직히 같은 라인의 이 컨디셔너를 제가 사용을 하기도 하는데, 저는 사실 이거 헤드숄더 두피 토탈 솔루션 딥 클린 컨디셔닝 린스 이거를 제가 지금 쓰고 있거든요. 이것도 쓰긴 하는데 제가 린스를 되게 금방 써요. 샴푸도 금방 쓰는데, 그래서 이거는 사실 너무 이제 금방 쓰다 보니까는 린스가 이제 부족할 때가 있어서 샴푸랑 린스를 좀 많이 사놓는 편이에요. 세일할 때. 근데 이게 좀 싸게 팔더라고요. 그래서 그냥 샀거든요. 근데 이거 되게 좋아요. 사실 이것도 되게 좋은데 저는 이걸 더 많이 써요. 왜냐면 이게 되게, 나 이거 가격이 생각이 안 나는데 이거 그렇게 비싸지 않게 주고 샀거든요. 근데 양도 되게 많고요. 일단 양이 틀려요. 이거보다 더 많은 것 같아. 중량이 이거는 500인데 이거는 850이에요. 그러니까 이게 훨씬 양이 많은데 가격 대비 굉장히 좋아요. 그리고 되게 기름지지 않게 윤기나게 해주는 그런 걸 만들어 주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제일 머리에서 가장 중요한 게, 제 머리에서 제일 중요한 게 머리가 기름지지 않는 게 가장 <laughs> 중요하거든요. 기름지지 않는데 또 너무 영양이 없이 푸석푸석해 보이지 않는 게 좋은데, 딱 이 린스가 그걸 해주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지금 이 린스를 사용하고 있거든요. 이것보다도 이걸 더 많이 사용하고 있어요. 이거는 기름진 모발의 컨디셔닝 밸런스를 맞춰주고 머릿결을 아름답고 생기 있게 해주는 제품이에요. 그러니까 기름지지 않게 해주는 제품이죠. 근데 윤기는 있게 해주는, 그리고 비듬 완화에 도움을 주며 머릿결을 부드럽게 관리하게 쉽게 해준다고 또 써져 있네요. 이게 머리라는 게 되게 각질이 잘 일어나기가 쉬워요. 특히 요즘처럼 좀 되게 더 추운데 또 게다가 건조하기까지 하잖아요. 이 난방 때문에. 그래서 머리가 각질이 많이 일어나거나 또 그게 또 비듬처럼 보이기도 하잖아요. 그래서 그런 좀 비듬 완화나 아니면 윤기는 나지만 기름지지 않게 하는 제품으로 이 겨울에 쓰기에 참 좋을 것 같아요. 머리에 윤기는 주고 푸석푸석해 보이진 않지만 머리가 기름지지 않게 보이는 제품으로 저는 지금 이 리엔 자윤 모근 강화 이 리엔 샴푸를 쓰고, 그리고 또 헤드숄더 두피 토탈 솔루션 딥클린 컨디셔닝 린스를 쓰고 있어요. 이게 기름진 모발을 위한 매일 맞추는 컨디셔닝 밸런스예요. 그래서 저는 이 린스가 참 좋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이 리엔 샴푸하고 이 린스를 추천해드리고요. 그리고 또 제가 머리를 다 감고 나서, 솔직히 머리는 감는 것도 되게 중요한데 감는 것만큼 중요한 게 말리는 게 되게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저는 진짜 머리를 잘 말려요. <laughs> 저도 옛날에는 머리를 잘 안 말리고 좀 그냥 머리 이렇게 수건으로, 머리가 기니까 머리 수건으로 이렇게 싸매고 있거나 아니면 귀찮으니까 그냥 머리 그냥 이렇게 해놓고 가만히 있거나 막 이랬었거든요. 그냥 알아서 마르게. 근데 머리를 되게 찰랑거리고 그리고 또 머릿수가 이렇게 많아 보이게 하고 또 머리 자체 두피를 건강하게 해주려면은 가장 중요한 거는 머리를 잘 말려주는 게 중요하거든요. 그래서 저는 머리 감는 것도 중요한데 머리 말려주는 게 정말 중요하다고 생각해요. 왜 화장을 할 때도 사람들이 화장하는 것도 중요한데 세안하는 것도 화장하는 것만큼 시간을 들여야 된다라고 하잖아요. 그것처럼 좀 찰랑이고 윤기나는 머릿결을 가지려면은 머리를 잘 말려주는 게 정말 중요하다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저는 되게 머리 말리는데 시간을 많이 <laughs> 좀 허비를 하거든요. 제가 원래는 저도 그렇게 머리를 잘 말려줘야 되겠다 이런 생각을 안 했는데 어느 순간부터 저도 이렇게 머리를 계속 이제 관리라기보다는 머리를 계속 어떻게 하면 머리 스타일이 이쁘게 날까 생각을 하면서 저도 이렇게 됐었는데, 한 몇 개월 된 것 같아요. 이렇게 머리 잘 말리고 이제 그런 후로부터 사람들이 이제 저 머리를 보면은 머리 붙였냐 아니면 머릿결 너무 좋다라는 말씀을 많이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머리를 말리는 게 정말 중요하다고 생각을 해서 특별한 건 아니지만 제가 머리 말릴 때 어떻게 말리는지 말씀을 드릴게요. 저는 머리를 딱 감고 일단 머리를 절대 수건으로 막 이렇게 비비질 않아요. 머리를 감고 나서 머리 이렇게 뒤집어가지고 그냥 머리를 이렇게 수건으로 이렇게 쳐줘요. 이렇게 머리 이렇게 수건으로 이렇게 절대 비비지 않고 그냥 수건으로 이렇게 쳐줘요. 이렇게 쳐준 다음에 이제 그럼 머리가 이렇게 딱 돌아오잖아요. 그럼 이제 머리가 척척하니까 저는 머리가 딱 척척할 때 드라이를 딱 가지고 뜨거운 바람으로 안 하고 찬바람으로 일단 머리 여기를 말리지 않고 속을 말려요. 머리 속만 막 이렇게 계속 말려요. 머리 속을 계속 이렇게 뜨게 이렇게 계속 이렇게 하면서 머리 속을 찬바람으로 계속 말려주거든요. 그렇게 머리 속을 쫙 말려주면은 이게 머리가 점점 말라가는 느낌이 들잖아요. 근데 그 전에 맞아. 머리를, 처음부터 머리를 이렇게 딱 와서 이렇게 탁탁탁 치잖아요. 머리 감고 나서 바로 머리를 이렇게 탁탁탁 치고 나서 바로 먼저 해야 될 게 뭐냐면, 아이고, 이거를 해야 돼요. 미장센 퍼펙트 세럼인데 오일을 꼭 발라주셔야 돼요, 여러분. 이게 제가 계속 말씀드렸잖아요. 저는 기름진 걸 굉장히 <laughs> 싫어한다고. 근데 오일을 발라줘야 된다고 그러시더라고요. 제가 이제 미용실 가서 머리를 하거나 이럴 때 오일을 발라주는 게 정말 중요하다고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머리를 감고 머리가 완전 척척해져 있는 상태에 이 오일을 한 2번 정도 펌핑을 해준 다음에 오일을 발라줘요. 이거는 미장센 제품이고 미장센 퍼펙트 세럼이라는 제품이에요. 이게 저는 이 제품을 쓰는 이유가 제가 올리브영이나 이런 데서 비싼 제품도 써봤거든요. 근데 의미가 없는 것 같더라고요. <laughs> 저는 그래요. 이제 제가 좀 무뎌서 그럴 수 있는데 저는 의미가 없다고 느꼈어요. 비싼 제품이. 이게 정말 가성비? 이 비용에 비해서 정말 최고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저는. 그래서 이거를 꼭 써요. 꼭, 꼭 머리를 감고 나서 아주 척척한 상태에 이렇게 손에 딱 2번 정도 펌핑하고 이렇게 이렇게 딱 빗어줘요. 이 잔여물이 이렇게 남을 때까지 딱 빗어주고 조금 남으면 여기 약간 이렇게 해주고 그 다음에 머리를 말리거든요. 근데 저는 오일을 꼭 써야 된다라고 생각을 하는데 오일이 약간 부담스러우신 분들도 계실 텐데 저도 기름진 거를 굉장히 싫어하는데도 불구하고 이 퍼펙트 세럼은 굉장히 좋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이 오일을 추천해드리고 저는 꼭 머리를 감고 오일을 바릅니다.
저는 꼭 머리를 감고 오일을 발라요. <laughs> 그래서 이 오일을 꼭 추천해드리고, 가격은 제가 기억이 잘 안 나는데 이것도 쳐볼까요? 퍼펙트 세럼 최저가로 하면은 6,900원 정도 하네요. 인터넷에서 G마켓 이렇게 최저가로 하면 6,900원 정도 하는데 저는 한 7,000원 주고 샀던 것 같아요. 이거는 롯데마트에서 샀나? 이거는 다 이마트에서 샀고 이건 롯데마트에서 샀던 것 같은데 저는 7,000원 정도 주고 샀던 것 같아요. 다른 제품에 비해서 가격이 저렴한 편인데 너무 기름지지도 않고 오일은 꼭 발라줘야 된다고 생각하는데 무겁지 않게 바를 수 있는 좋은 제품이라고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저는 미장센 오일을 쓰고 있어요. 이거 머리를 말릴 때 어떤 식으로 말리는 게 좋냐면 이 오일을 발라준 다음에 머리가 척척하잖아요. 그 상태에 저는 그 드라이기에 찬바람이 나오는 기능이 있어요. 그 찬바람으로 두피만 먼저 많이 말려요. 두피를 막 이렇게 말리다 보면은 이제 머리가 다 말라가는 느낌이 들잖아요. 그래서 두피를 계속 이렇게 계속 이렇게 뜨게, 그리고 여기 좀 약간 지나칠 수 있는 부분이기도 한데 저는 여기 뒤에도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하거든요. 여기 뒤에, 여기 목, 여기 뒤도 되게 중요하다고 생각해요. 그래서 저는 이 부분을 꼭 지나치지 않고 말려요. 그러니까 여기만 이렇게 말리는 게 아니고 여기 이렇게 두상 있는 부분 있잖아요. 이 두상 있는 부분을 저는 굉장히 잘 말리려고 해서 이렇게 차가운 바람으로 두상 있는 부분을 이렇게 잘 말려요. 이렇게 이쪽, 이쪽 이런 부분들을. 그래서 두상 있는 부분을 잘 말리고 그 다음에 옆머리도 이렇게 잘 말리고 여기 끝에보다 더 중요하게 두피 있는 부분을 잘 말리려고 해요. 그래서 이거는 머리가 꼭 기신 분들, 긴 머리를 가지고 있으신 분들이 아니더라도 평소에 비듬이 있으시거나 아니면 두피가 약하시거나 두피에 뾰루지도 나잖아요. 이러신 분들도 전부 다 저는 찬바람으로 두피를 먼저 말려야 된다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저는 두피를 잘 먼저 말린 다음에 그 다음에 머리가 이렇게 다 마르면 빗을, 저는 도깨비 빗을 쓰거든요. 그래서 이 도깨비 빗으로 머리를 이렇게 빗어줘요. 이런 식으로 그냥 이렇게 빗어주는데 머리를 이렇게 좀 많이 빗진 않아요. 근데 머리를 이렇게 좀 이렇게 빗어주는 편이에요. 끝에까지 이렇게. 그래서 머리가 어느 정도 정리가 되면은 머리를 한번 탁탁 털고 그대로 가만히 놔둔 다음에 머리가 이제 다 말랐다 싶을 때쯤에 좀 이렇게 가만히 놔두면은 머리가 스타일을 내도 예쁘고 고데기를 해도 예쁘고 그냥 생머리로 나가도 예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머리 말리는 팁은 머리를 감고 와서 오일을 꼭 끝에다 발라주고 그 발라준 잔여물은 머리 여기 두상 있는 쪽에 발라준 다음에 찬바람으로 두피를 먼저 잘 말려주고 그 다음에 여기도 말려주는데 두피를 더 먼저 말려준다는 생각으로 찬바람으로 말려주고, 그리고 머리가 다 마를 때쯤에 도깨비 빗으로 머리를 이렇게 여기 라인, 여기 라인, 또 여기 라인, 여기 라인 이렇게 라인들이 있잖아요. 머리 이 귀 옆에 라인도 있고 여기 이렇게 이마 쪽에 있는 라인도 있고 또 두상 이쪽 뒤에 이렇게 라인도 있고 이렇게 잘 빗어주고 그 다음에 끝을 좀 빗어주고 하면은 머리 말리는 게 끝이 나요. 제가 특별하게 머리를 이렇게 관리하는 법은 아니지만은 저도 이제 여러 가지 머리에 대해서 시행착오를 거쳐보고 제가 생각해내고 저만의 팁이긴 한데 이게 다 이렇게 하고 계실 수도 있지만은 가끔 이렇게 머리 관리 어떻게 하냐고 물어보시는 분들이 계셔서 이렇게 용기 내서 제가 리뷰 영상을 준비를 했는데요. 앞으로도 특별한 물건은 아니지만 제가 쓰고 있거나 제가 너무 좋아서 항상 구매하는 물건들이나 아니면 제가 생각해서 구매했던 물건들은 이렇게 리뷰 영상을 하나씩 찍으려고 해요. 이것도 유튜브 하나의 카테고리로 나눠진 컨텐츠로 준비를 하려고 하는데 제가 생각하고 있는 것들이나 이런 오늘같이 머리 말리거나 제가 쓰는 제품들이 완전히 맞으실지는 잘 모르겠지만은 제가 이렇게 알려주는 이 팁이 받으신 분들이나 이렇게 머리 때문에 고생하시는 분들은 꼭 도움이 되셨으면 해요. 저는 머리가 잘 유분이 잘 나오고 그리고 또 머리가 잘 이렇게 머리가 얇거든요, 제 머리가. 그래서 머리가 잘 이렇게 금방 펴지는 머리고 또 금방 숨이 죽는 머리라서 저는 꼭 이런 방법으로 머리를 감고 머리를 말리는데, 저처럼 머리가 얇고 그리고 또 건성이긴 하지만 유분이 많고 머리가 좀 유분이 많이 일어나시는 분들, 그런 분들은 이런 저 같은 팁을 쓰시면은 참 좋을 것 같아요. 오늘 리뷰 영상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어요. 감사합니다. 안녕.